MTS 시술은 가는 구경의 바늘을 사용을 하는 시술이다 보니까 시술하고 나서 붉음증이 살짝 있는 정도 말고는 특별히 뭐 주의를 하셔야 되거나 하는 부분은 없습니다. 오늘은 제가 엠티에스를 사용을 하여서 스킨부스터를 피부에 전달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. 사실 병원에서 다른 장비를 사용을 하여서 스킨부스터를 전달하는 방식들이 더 있는데요. 예를 들어서 이런 코레지 장비의 롤러 모드를 사용을 해서 스킨부스터를 전달을 한다든지, 아니면은 fractional 레이저를 사용을 해서 스킨부스터를 전달을 한다든지 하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렇게 최근에 많이 출시되고 있는 스킨부스터들은 어떻게 그 스킨부스터를 전달을 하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거든요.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궁금증이 있으시거나 하시면 병원에 오셔서 상담을 받으시고 제일 적합한 전달 방식을 채택을 하셔서 시술을 받으신다면 좋은 결과를 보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